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요즘 제가 부산에 일이 있어 매주 출장을 가고 있는데요. 부산 간 김에 또 빠질 수 없죠. 부산의 스시집을 방문하고 왔어요. 작년에도 제가 부산을 다녀오면서 스시집을 몇 군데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일 년이 지난 부산에서 만날 스시는 어떤 모습일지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평소에도 가고 싶은 식당이 있으면 미리 저장해놓고 나중에 그 지역을 방문할 때 찾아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다녀온 부산의 스시집 이외에 몇 군데 찾아놓은 곳이 있어요. 사실 여기는 당일 급 예약을 한 곳인데 다행히 혼자 방문을 한 거라 한 자리 남았더라고요. 이번 부산 스시 투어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남청동에 위치한 스시 시안이에요. 스시 시안은 점심 영업은 따로 하지 않고 저녁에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일, 이 부제로 나뉘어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오마카세 단일 메뉴만 준비되어 있고 식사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휴무는 일요일이라고 하고 저는 이날 토요일 저녁 일 부로 방문을 했어요. 일 부 식사 시간이 여섯 시부터인데 제가 근처에서 업무가 좀 일찍 끝나서 업장에 도착했더니 다섯 시 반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미리 셰프님께 양해를 구하고 손님이 없을 때 내부 촬영도 하며 이런저런 얘기도 나눴네요. 남자 셰프님 두 분이서 뒷주방과 스시 카운터를 맡고 계셨고 식사 시간이 되니 미리 전체 요리들을 준비해 주시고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있는 스시 시안 왔어요. 디너 오마카세 시작합니다.
처음 나온 요리는 토마토 샐러드인데요. 푸른색이 도는 게 아마 부산에서 나는 대저 토마토인 것 같아요. 발사믹 드레싱과 파마산 치즈가 뿌려 나온 것 같은데 이 드레싱에 올리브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위에 치즈향까지 더해져 양식 느낌이 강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는 제가 스시집이던 다른 레스토랑을 방문할 때 와인을 한 병씩 가지고 다니는데 이날 가져오지 못했지만 샴페인이나 화이트 와인과 함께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엔 간장에 졸인 문어찜이에요. 보기에는 좀 퍽퍽한 식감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부드러운 정도를 지나 좀 무른 듯한 식감까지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보다는 살짝 탄력이 더 있거나 질감이 느껴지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간장 소스는 많이 달지 않아서 와사비와 함께 잘 어울렸어요. 이번에는 청어를 얇게 썰어서 된장 소스와 함께 나왔는데요. 이 된장 소스가 스미소라고 해서 식초와 된장을 이용한 소스인데 식초의 새콤한 맛이 강한 곳도 있지만 이곳의 스미소는 된장의 구수함이 살아있게 만드셨어요. 이날 청어의 기름도 좋아 참치 뱃살 같은 기름기가 듬뿍 느껴지면서 이 집만의 된장 소스와도 잘 어울렸고 위에 듬뿍 올린 파향도 좋았어요. 얇게 썰어낸 두께감과 이 소스와의 조화도 잘 만드셨네요.
이날의 술을 소개할게요. 제가 와인을 따로 가져오지 못해서 업장에서 판매하는 술을 주문했는데요. 와인 리스트는 따로 없었고 사케와 한국 소주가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사케는 슈호 준마이 긴조 핫탄이라는 술이었는데 눈에 확 튀는 파란색의 라벨이 여름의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향에서도 바다 향이 느껴지는 것처럼 약간 페퍼민트 같은 싸한 향이 느껴져요. 이 시원함과 단맛이 어우러지면서 약간 중국 고량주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한국에서 많이 드시는 연태 고량주 같은 그런 향이 나는 게 재밌었어요. 이번에는 전복찜과 전복 내장 소스가 함께 나왔는데요. 내장 소스에는 간장으로 간을 하셨는지 짭조름한 감칠맛이 느껴져요. 간이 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 간이 좋더라고요. 전복은 적당하게 삶아내서 넓게 칼질을 해주셔서 이 얇은 두께감도 좋았고 그래서인지 식감도 야들하게 느껴져요. 저는 이 내장 향이 강한 소스가 맛있어서 따로 내어주시진 않으셨지만 샤리를 좀 부탁드렸어요. 항상 제가 스시집을 방문할 때 미리 검색을 하고 가는데 이 집의 샤리는 적초를 굉장히 강하게 쓴다고 해요. 보통은 붉은 적초와 일반 하얀 식초를 섞어서 사용하시는 곳들도 많은데 이곳은 적초 하나만 써서 식초 향을 굉장히 강하게 하는 편이었어요. 흰살 생선과 잘 어울릴까 하는 걱정은 들었지만 저는 이 콤콤한 향이 매력이 좋더라고요. 이 내장 소스에 콤콤한 적초 향이 더해지니 게 내장 같은 느낌도 살짝 들던데 여튼 탱글하면서도 쫄깃한 샤리의 질감이 좋아서 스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어요. 스시 시작 전에 백합 맑은 국이 나왔는데요. 간이 슴슴한 편에 다시마 향이 솔솔 느껴져요. 금방 먹었던 이곳의 샤리의 간이 강하게 느껴져서 그런지 이 스이모노의 무난한 간이 스시를 먹을 때 입안을 진정시키고 좀 쉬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첫 점으로는 전갱이가 준비됐는데요. 아무래도 이곳의 샤리가 맛이나 향이 강한 적초를 그대로 쓰다 보니 광어나 도미 같은 흰살 생선보다는 약간 기름진 전갱이를 처음 주시더라고요. 먹자마자 강한 적초 향과 짭짤한 소금간, 그리고 전갱이의 기름짐이 입안에 펀치를 날리는 기분이에요. 위에 올라간 파로 만든 고명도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좀 전에 말했듯 샤리의 질감도 기대치 않게 너무 탱글하면서 쫄깃하고 알알이 살아있는 식감이 좋더라고요. 하지만 개성이 너무 강해 호불호는 확실히 있어 보여요. 간이 너무 세다고 하시는 분이나 콤콤한 적초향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스시가 정통 스시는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만의 색깔을 또렷하게 잘 잡으신 것 같고 또 부산 분들이 좋아하시는 간이 강한 음식의 스타일과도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벤자리 도미 준비됐어요. 역시나 담백한 생선보다는 기름기가 있는 생선으로 스시를 만들어 주시던데 이 집의 샤리와 어떤 생선이 조화가 좋은지 셰프님이 잘 이해하시고 음식을 만드시는 느낌이더라고요.
보통 이 벤자리돔은 불질을 해서 불향을 입힐 때가 많은데 이날 벤자리돔은 불향 없이 깨끗하게 나왔고 기름이 정말 많이 느껴졌어요. 뱃살 쪽인지 촉촉하면서도 오일리한 질감도 너무 좋았고 이 집의 샤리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따뜻하게 맞춰주시는 샤리의 온도감도 좋았어요. 날씨가 더워지면서 자주 보이는 잿방어예요. 금방 전갱이와 벤자리돔은 기름기도 많은 데다 숙성이 좀 됐는지 아주 부드럽게 녹는 식감이었다면 이 잿방어는 약간 탄력감이 있었어요. 아삭하면서도 뭉근하게 치아가 들어가는 식감도 좋았고 넉넉히 들어간 와사비 양도 잘 어울렸어요. 참치가 준비됐는데요. 참다랑어 속살 부위예요. 간장에 절이지 않고 그냥 주셨는데 이 샤리 안에 있는 식초향과 소금간이 꽤 강해서 간장에 재운 것처럼 참치의 산미를 잘 살려줘요. 샤리의 간이 세서 그런지 오히려 간장에 절이면 너무 짠맛이 강해질 것 같아요. 참치의 수분기도 잘 빠졌고 해동도 좋아서 저는 맛있게 먹었네요. 역시나 여름을 알리는 재료죠. 농어예요. 농어의 살 자체가 좀 단단하거나 아니면 푸슬푸슬 거리는 식감이 있을 때도 있는데 이날 농어는 두 번째 나온 벤자리돔처럼 굉장히 기분 좋게 차르르 녹아요. 제가 식감에 예민해서 그런지 농어나 이 삼치 같은 경우는 좀 푸석거리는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날 농어는 껍질 부분도 전혀 질기지 않고 식감도 기름짐도 너무 좋았어요. 안에 들어간 파향이나 특히 이 집의 샤리와 생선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이번에 준비된 재료는 갈치 같아 보였는데 줄무늬 전갱이 뱃살이라고 해요. 잿방어보다 약간 흙내음이 살짝 나긴 했지만 샤리의 강한 적초향과 같이 어우러지더라고요. 이곳은 간이 센 샤리도 샤리지만 위에 올라가는 기름진 생선들 때문에 매니아층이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흰살 생선으로 만든 스시를 좋아하신 분이나 이 식초에 콤콤하고 소금 간이 센 걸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 스시 오마카세를 접하는 분들에게는 너무 개성이 강한 이 스시가 첫 인상이 좋지 않게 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살짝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집의 독특한 샤리나 등푸른 생선들 위주로 구성된 이 집의 스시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평소에 술 한잔 곁들이며 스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제 취향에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이번에 준비된 재료는 제가 좋아하는 청어예요. 요즘 청어가 기름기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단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위에는 파로 만든 고명의 향긋함도 더해져 저는 이날 스시시안의 제일 기억에 남는 베스트였던 재료였어요. 껍질을 불질한 금태가 나왔는데요. 안에 유즈코쇼가 들어갔는지 알싸한 유자향이 살짝 지나쳐요. 약간 느끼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유즈코쇼를 넣으신 것 같은데 이미 샤리의 간이 강하다 보니 샤리향과 유즈코쇼가 고소한 금태의 맛을 오롯이 살리지 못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자 껍질만 살짝 뿌리시던지 아님 소금과 레몬을 한 방울 뿌리면 어떨까 싶어요. 중간에 맑은 된장국이 나왔는데 안에 꽃게가 들어갔더라고요. 역시나 아까 나온 스이모노처럼 된장국도 맑고 슴슴하게 나왔는데 이 집의 음식의 간들이 강해서 국물 요리는 이 정도 간이 딱 좋았어요. 이번에는 가리비가 준비되는데요. 위에는 성게알을 듬뿍 올려주시더라고요. 이 성게알은 통영산이라고 해요.
작년에는 오월 말부터 국내산 성게알이 단맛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단맛이 덜한 것 같아요. 이날 사실 앞에서 김에 가리비 우니를 싸주시길래 김이 좀 질길까봐 그냥 달라고 할까 고민하다 그냥 먹었거든요. 역시나 김의 식감은 좀 질기긴 했어요. 하지만 김향이랑 우니 향이 또 고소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히려 성게알 향이 진하지 않아서 그런지 가리비의 단맛도 살고 김의 고소함을 살려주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초절임한 고등어예요. 이 시메사바는 소금으로 수분기를 뺀 다음 식초의 향을 입히는 과정을 하는데요. 그래서 고등어 살에 소금간과 식초 향이 배어있는 상태예요. 이 집의 샤리와 초절임 고등어가 만나 콩콩함의 끝을 달리는 기분이더라고요. 원래 이 초절임 고등어가 콩콩한 향 때문에 호불호가 있는 재료이기도 하지만 이 집의 샤리와 만나니 정말 강하게 느껴졌어요. 이 집은 분명 호불호가 강한 음식을 만들기도 하지만 이 강한 매력에 오히려 매니아층들에게는 중독성 있는 맛을 선사할 것 같아요. 네기도로라고 하는 다진 참치와 잔파를 잔뜩 올려주셨어요. 좀 전에 가리비처럼 김의 식감은 좀 질기긴 했지만 고소한 이 김의 향이 이 집의 샤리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참치를 손질할 때 보니 힘줄을 다 하나하나 제거하시던데 청어도 그렇고 등푸른 생선은 손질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아주 섬세한 작업이라고 해요. 참치를 손질하는 것만 봐도 정말 재료 손질에 엄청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역시나 금방 말했듯 힘줄을 다 제거한 참치 대뱃살이에요. 보통은 대뱃살을 보면 하얀 힘줄이 보이시잖아요. 그 부분을 다 제거를 하신 나머지 부분으로 이렇게 스시를 만들어 주셨어요. 참치에 기름이 많은 부위라 소금을 올려주셨는데 이 집은 소금을 올리기에는 간이 좀 강하더라고요. 간장을 올리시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참치향은 진하고 손질이 잘 돼 있어 꽤 좋았어요. 제가 부산을 오면 청사포에 있는 붕장어 구이를 좋아해서 자주 가는 편인데요. 민물장어와는 다르게 아주 담백하고 맛이 깔끔해요. 스시집에서는 보통 이 붕장어를 마지막에 내어주세요. 이날 장어가 엄청 뜨끈하게 나왔던데 바로 먹기에는 약간 좀 뜨겁더라고요. 아나고는 꽤 씨알은 좋았는데 살점이 약간 퍽퍽했어요. 장어에 올라간 소스도 단맛이 많이 없는 스타일이었는데 문어찜도 그렇고 이 집은 전반적으로 단맛은 적고 짠맛이 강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음식들의 간이 다 강해서 그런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지막에 이 장어에 올라간 타레 소스는 좀 달달한 단맛이 있는 스타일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큰 대왕김밥이죠. 후토마키가 준비됐어요. 쭈님들이 좋아하시는 꼬다리를 먹고 싶었지만 이날 꼬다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 저는 그냥 중간 부분을 받았어요. 참치와 흰살 생선, 오이와 달걀이 들어갔고 마지막 아나고에 바른 타레를 발라주신 건지 양념이 들어가서 좋았어요. 식사로는 독특하게 누룽지를 끓여주시던데 구수한 향이 정겹고 좋더라고요. 디저트로는 참깨 푸딩과 달걀로 만든 교꾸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부산 스시시안에서 맛있는 디너 오마카세 잘 먹었고요. 저는 서울에 비해 가격 경쟁뿐 아니라 이 집의 독특한 스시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구성도 푸짐했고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등푸른 생선에 집중된 식재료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 스시 오마카세를 많이 접해본 적이 없거나 처음 먹는 음식에 대해 거부감이 있는 분들에게는 아마 추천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간이 너무 강해서 자주 먹을 수 있는 스타일은 아니겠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문득 생각날 듯한 그런 임팩트 있는 스시를 만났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